자, 지금부터는 헤딩 센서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여러분들 헤딩 센서라고 여기 다 보셨을 겁니다. 이 헤딩 센서가 왜 필요한지 오늘 그 내용을 한번 좀 다뤄볼게요. 자, 일단은 이 어군 탐지기는 헤딩 센서가 연결되지 않은, GPS가 연결되지 않은 내장 GPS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일단 전원 버튼을 한번 켜보겠습니다. 잠깐 기다려 보고요. 이것은 시뮬레이션 모드가 아닌 노멀 모드, 필드 상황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메뉴 버튼을 눌러 가지고요, 노멀로 들어갑니다. 자, 이제 워닝 안내 문구가 나왔죠. 이제 나가 볼게요. 지금 보면은 화면을 제가 좀 확대시켜 볼게요. 이런 식으로 이제 동그란 도넛이 나와 있죠. 이래 가지고는 이게 방향이 어딘지를 몰라요. 그럴 때에 내 위치를 이제 인식해 주는 것이 바로 이제 헤딩 센서입니다. 제가 여기서 한번 연결해 볼게요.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자, 헤딩 센서를 이제 연결했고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헤딩 센서를 인식할 동안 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어떻게 연결이 잘 됐는지 한번 볼게요. 메인 메뉴로 들어가서 view에서 액세서리 테스트, GPS 내용을 좀 보고요. 자, 이제 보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방향이 나왔죠. 한번 내용을 좀 보겠습니다. 여기 액세서리 테스트에 보면은 GPS 플러스 헤딩 센서라는 게 나오잖아요. 이 GPS 플러스 헤딩 센서가 연결되었다라는 뜻이거든요. 여기도 보면은 픽스 타입이 3D fix에서 이제 GPS의 에러 오차 범위는 42cm로 이제 굉장히 정밀하게 잘 나오죠. 자, 그럼 한번 지금 위치를 보겠습니다. 아까는 도넛으로 나왔는데 지금은 이제 보트로 이제 모양이 나왔죠. 선수 방향이 어떻게 보이는지도 나왔고요. 자, 그러면은 제가 이 헤딩 센서를 한번 움직여 보겠습니다. 자, 요 화살표가 진행 방향, 그러니까 이 보트에다가 부착할 때는 얘가 선수 방향을 가르쳐 줘야 됩니다. 얘가 움직이는 것과 얘가 움직이는 것을 한번 보세요. 이런 식으로 이제 같이 배가 움직이죠.
이런 식으로 같이 이제 배가 이렇게 배의 선수 방향이 돌아갈 때마다 얘는 이렇게 돌아가는 겁니다. 자, 요렇게 보기 쉽게 화살표 방향을 보기 쉽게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자, 요런 식으로 화살표 방향이 돌아가면은 요게 돌아가면은 얘도 돌아갑니다. 그러니까 얘가 이쪽을 바라보기 때문에 이 보트도 이쪽을 바라보고 있죠. 자, 돌려보겠습니다. 오른쪽으로. 보트가 오른쪽으로 돌아가죠. 자, 이런 식으로 보면은 이 헤딩 센서는 배의 방향을 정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낚시할 때 내가 그 어초라든지 좌표를 포인트를 공략할 때 굉장히 유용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헤딩 센서를 잘 사용하시면은 여러분들 낚시에 그 즐거움을 더 배가시켜 줄 것입니다. 헤딩 센서는 반드시 이 화살표가 있어야 이게 헤딩 센서입니다. 그렇게 하고 이것은 그 배의 선수 방향으로, 배가 이렇게 있으면은 꼭 선수 방향으로 해서 배의 선수가 달려가는, 내가 달려가는 그 방향으로 포지션을 잡아 주셔야만 합니다. 이상으로 그 어군 탐지기와 헤딩 센서 이것을 부착하고 안 부착하고의 차이가 어떻게 나는지 보여드렸습니다. 이걸 한번 떼볼게요. 바로 이렇게 도넛이 돼버리죠. 그러면은 아까는 보트가 이렇게 방향을 바라보고 있었기 때문에 그 내가 어느 방향을 보고 낚시할지가 정확해졌는데, 이렇게 되면은 배가 어느 방향을 보고 있는지 몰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헤딩 센서를 잘 사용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영상을 한번 제작해 봤습니다.